이거는 NC예요. NC 1대시고 제가 계산을 다 해놨어요. 여기 보시면 이게 다 비각 장비예요. 비각 장비 왼쪽이. 그거 좀 잠깐 끄고, 추고 안타 23 뭐 이렇게 비각 장비, 이거는 MGX 거래표 시세대로 그냥 제일 적게 잡아놨어요.
어디요?
적게 잡아놨고, 임마 형님 거 아니고 악마 시간 캐릭이에요. 그리고 요거는 비각템만 현찰하면 한 3,500만원 정도 요렇게 나오고, 부적은 현재 2, 4, 6, 7, 8, 10 뭐 격수 사냥하는 거 지장 없고, 엘릭서는 22개 돼 있고, 여기에 근댐이랑 금명 이런 거 되게 많이 따지니까 보시면 근댐 요거는 제가 지금 최대치 했을 때 191에 218, 요거 지금 장비 바깥 껴야 돼요. 리더 54, 내성 68%, 적중 26 요렇게 나오고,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꽤 해놨어요. 55%에 54 요 정도 해놓으셨고, 수호성도 여기까지 뚫었고, 조우가 요 아래 크리티컬 패닉까지 뚫어놨고, 변신이 전설이 6개 있어요. 6개 있고, 인형이 데스랑 얼려 이렇게 있고, 그리고 보여드릴 만한 게 뭐가 있나? 그 다음에 뭐 신화 스킬 있는 거, 스킬은 다 있습니다. 타이탄 스턴까지 신화 스킬까지 다 있고, 안 배운 거 없고요. 요렇게 해서 악세가 이제 충육쌍이고, 반지도 충육쌍, 팔찌 5짜리 있고요. 그리고 4임룬에 충 6짜리, 그냥 6, 5, 6 축 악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문양은 파가 12강에 7시, 아니 에바, 파가 이제 8시, 12강 똑같고, 마프로 16강에 10시, 사이아는 뭐 거의 안 하셨고, 그랑카인 11강에 7시, 아인이 이제 10강에 6시하고 한 칸. 요 정도 하는 것도 돈이 은근 들어가요. 그리고 그러니까 이거 기본 베이스가 좀 괜찮아요. 컬렉이나 변신이나 악세나 뭐 갖고 놀기엔 참 좋습니다. 네, 그래서 요거 계정이고, 이게 뭐 구글 계정이면 사실상 뭐 억 단위를 받아요. 요 정도 매물 격수면 89렙이고 부적도 10층도 있고 해서 요 정도 구글이면은 좀 변신도 6개고 돈 좀 받는데, 이게 NC입니다. NC라서 본주 형님한테 얘기를 뭐 딱히 안 했어요. 형님 얼마 받고 싶어요? 그 네가 가격 매겨서 알아서 올려 해서 비각템이 3,570만원이에요. 그러면 여기에 솔직히 추가될 게 뭐 89레벨 부족에 뭐 신화 스킬 값에 뭐 수호성한 거, 문양한 거, 컬렉한 거, 변신인데 NC예요. NC고 저는 뭐 돈을 바가지 쓰고 그러진 않아요. 요거는 제가 볼 때 적정가는 한 8천만원? 적정가가 이제 한 8천만원 정도? 요 정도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배너를 잠깐만요. 네, 여기 적정가 한 8천만원 정도? 요렇게 하면 보이나? 요 정도고, 요거는 가격은 문의를 주시면 뭐 NC인데 얘기를 주시면 따로 연결을 해드릴 거고 연락을 해드릴 거고, 비각템만 한 4천 나오니까 뭐 신화 스킬 값에 뭐 이것저것 포함한 거고, 요거는 가격을 문의를 주세요. 문의를 주시면 뭐 얼마 정도 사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이제 본주 형님하고 얘기를 해서 얘기를 해볼게요. 그래서 어느 정도 가격을 원하시는지 문의 있으시면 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돼요. 카톡은